안녕하세요. 중고차 김유동입니다. 자, 오늘은 레이입니다. 레이 전기차 2023년 11월에 등록한 1인 신조 완전무사고 차량입니다. 좋아요. 주행거리가 23,000 정도 뛰었습니다. 1년에 10,000km 좀 더 뛰었네요. 네, 그 정도 뛰었고요. 2년, 만 2년 꽉꽉 채워갖고 이제 일반인한테 이전, 전국 이전 되니까 저희가 매입을 해왔습니다. 요거 가져가시면 여러분 괜찮을 것 같아요. 좋으니까 보시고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자, 레이는 요새 또 많이 없어서 못 파나 봐요. <laughs> 신차 대기가 있다고 하죠. 네. 물론 여러분 영상 보시는 시점이 언제냐에 따라서 틀린데 요즘은 그렇습니다. 25년 10월 말 기준입니다. 네. 여기 또 있어요. 두 대예요. 요거는 이제 9,000km 정도 뛰었는데 좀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전면에 단순 교환이 있고 얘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두 대가 다 똑같아요. 옵션도 다 똑같고 한번 연락 주시면 제가 장단점 한번 말씀드릴게요. 라이트 뭐 이런 거 뭐 얘는 AS 걱정 안 하고 그냥 판매합니다. 그냥 멀리 계신 분들 그냥 연락 주셔서 가져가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차량은 1인 신조인데 1인 신조가 될 수밖에 없죠. 2년 꽉꽉 채워서 갖고 계셨었으니까. 근데 관리를 되게 잘하셨어요. 2만 킬로미터 탔으니까 타이어는 그 정도 사용하셨다고 보시면 되고, 휠 기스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지하 주차장 항상 주차했고요. 그리고 얘는 여성 운전자분이 출퇴근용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네, 됐고. 출퇴근용 사용하다가 이제는 좀 큰 차가 필요하게 되셨어요. 아이들이 크니까 큰 차가 필요해서 아이오닉 5를 사셨더라고요. 아이오닉 5 사시고 요거는 제가 매입을 해왔습니다. 전기차 타신 분들은 계속 전기차를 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뒤에 후방 감지기 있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볼까요? 트렁크 여시면 이렇게 6:4 폴딩이 됩니다. 6:4, 6:4 폴딩이라고 합니다. 요게 이제 옵션 넣어야 돼요. 컴포트 옵션 넣게 되면 이렇게 돼 있고 레일이 있어요. 그래서 얘는 왜 있는 거냐면 레일이 앞으로 가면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게 앞으로 가요.
이게 앞에 여기 손잡이 있어서 잡아서 앞으로 당기면 이렇게 갑니다. 그러면 단차가 이 정도 생깁니다. 이렇게 생기면, 네, 보이시죠? 트렁크를 넓게 쓰실 경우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합판이 있는 거예요. 여기는 빈 공간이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교가 되겠네요. 오른쪽은 최대로 뒤로, 의자를 뒤로 밀었을 때, 요거는 뒷좌석을 좀 앞으로 최대로 밀었을 때 트렁크 공간이 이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열면 여긴 단순한 수납 공간입니다. 이렇게 쓰시면 되고, 비닐을 왜 안 뜯었지? 이런 거 뜯으십시오. <laughs> 뜯는 게 깨끗하지 않을까요? 뜯어서 쓰세요. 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트렁크 되어져 있습니다. 쪽 모양. 이 색도 멋있어요. 검은색이나 쥐색 뭐 이런 것처럼 생겨가지고 멋있습니다. 멋있어요. 뒤 타이어도 뭐 휠도 기스 없어요. 운전 잘하시고 문콕이나 이런 거 당할까봐, 네, 혼자 개인적으로 좀 넓은 곳에다가 늘 주차하셨고 그랬던 차량입니다. 애지중지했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 타이어는 이 정도. 그러니까 가성비는 최고인 것 같아요. 경차 혜택 다 받고 넓은 그 실내 공간, 그리고 전기차에서 충전 비용 별로 안 들고 아주 좋죠. 그런 내용을 생각을 하면 이 차는 정말 강력하게 추천하는 차량이죠. 창문 내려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일반 보증이 남아 있으니까 걱정 안 하고 판매합니다. 3년에 6만 킬로미터 기본 보증이 되어져 있으니까, 네, 그 범위 안에 있고요. 시트는 예, 스타일 옵션 들어가 있어 갖고 깨끗하죠. 흰색. 이제 사실 때는 잘 타요. <laughs> 때는 잘 탑니다. 아, 그리고 레이는 4인용 기준입니다. 승차 정원이 4인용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얘는 왜 이래? 그러지 마세요. 원래 이렇습니다. 얘는 4인용 기준으로 나온 겁니다. 아, 그리고 뒷좌석에 열선 버튼 여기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버튼 있어요. 그리고 충전 포트 저기 있고 공간 좀 하나 있고요. 여기도 비닐 안 뜯었네. 네. 일부러 뜯을 필요는 없죠. <laughs> 뒤에는 운전자가 별로 안 앉으니까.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약간 이제 청바지 입었던 그 흔적 같은 거 살짝 있어요. 아주 깨끗하진 않아요, 운전석은. 제가 보니까 참고하시고요. 네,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조수석에서 한번 볼게요. 조수석. 레이는 조수석이 장점이죠. 여기는 슬라이드입니다. 이렇게 잡고 열면 슬라이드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는 잡고 이렇게 열면, 네, 이렇게 열립니다. 괜찮죠? 네. 아주 넓어요. 레이 갖고 차박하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으셔서, 네, 이거는 뭐 좀 보고 이렇게 해볼까요? 깜빡이 끄면 23,000, 여기 뭐 23,000 뛸 수 있고, 배터리 없고 추워서 이제 158 뛴다고 하는데 보통 겨울에 한 200, 저 차로 지금 만땅 채우니까 250, 240 얼마 뛰었거든요. 얼마 돼 있지 얘가? 얘하고 똑같은 거니까 배터리 상태는 뭐 비슷하겠죠. 2년 됐으니까. 물론 뛰어서 좀 있지만 얘가 지금 문을 닫아 열어놨더니 몇이죠? <laughs> 이렇게 볼까? 안 보여. 영상을 끊어야겠네요, 잘못하면. 243, 243 나오네요. 243. 네, 200 한 4, 50 되는 것 같아요. 네, 지금 날씨 기준으로. 겨울엔 좀 더 떨어지겠죠. 감안을 하시고, 네, 운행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오고요. 후방 카메라 레바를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얘는 여기 레바 있죠. 요걸 위아래로 이렇게 돌리는 겁니다. 뒤로 하면 이렇게 핸들 연동식으로 이렇게 됩니다. 핸들까지 연동이 되고요. 여기 옆에 파킹 누르면, 예, 파킹 되고요. 자동으로 사이드 브레이크 잡고요. 이쪽 보겠습니다. 핸들 열선 있습니다. 미끄럼 방지 기능 있고요. 여기는 네, 블루투스, 그리고 요거는 오디오 모드 같은 거 하는 거고, 요거는 크루즈 컨트롤. 예, smart cruise control 아닙니다. Adaptive는 아니고 그냥 smart cruise control 아니고 그냥 크루즈 컨트롤인데 차선 이탈 감지나 후측방 경보 그런 게 다 들어가 있어요. 후측방 경보 그리고 차선 이탈 감지 다 있습니다. 전방 추돌 감지도 있어요. 걱정하지 말고 타시면 괜찮겠죠. 풀 오토 에어컨 22도 좀 이렇게 세팅하면 풀 오토 에어컨 되는 시스템이고요. 시끄러우니까 끄겠습니다. 그리고 전자파킹 오토 홀드 있습니다. 오토 홀드. 여기는 열선과 통풍, 운전석은 통풍까지 됩니다. 열선 되고요. 조수석은 열선만 됩니다. 그리고는 시각 잭 버튼 여기 있습니다. 코일 매트 깔아놨고, 키는 지금 두 개 있습니다. 요거 두 개 다 드릴 거예요. 두 개 다 드릴 거고, 여긴 별다른 거 없고, 팔걸이는 여기서 잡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리면, 예, 팔걸이 됩니다. 하이패스 룸미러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유보까지 지원을 하고요. 블랙박스 이거 좋더라고요. 이 블랙박스 좋은 것 같아요. 화질 되게 좋아. <laughs> 파인뷰 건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추천합니다.
예, 핸들 따뜻하네요. 이렇게 쓰시면 되고, 레이가 이제는 이제 경차 되면서 전기차 되는 게 레이밖에 없어요. 캐스퍼는 빠졌습니다. 캐스퍼는 경차에서 빠졌죠. 사이즈가 좀 더 길어져서 레이밖에 없으니까 경차 혜택 받으시고 싶으신 분들은 레이 사셔야 됩니다. 제가 이거 끌고 와봤는데 영종도에서 끌고 왔거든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아주 깨끗하고 괜찮은 차량입니다. 연락 많이 주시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중고차 김유동이었습니다.